잠언서 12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그리스도의 언어를 한마디로 요약해 드린 적이 있죠. 옳은 말을 덕스럽게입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덕스러운 말에 묵상하다 보면 거짓말을 하게 되죠. 뭐 이 상황에선 적당히 이렇게 거짓말하고 넘기는 것이 오히려 평화고 화평이고 또 옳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것은 잠시 동안이다. 그 평화는 아주 잠깐이고 그 평화는 영원하지 않고 그 평화는 별 큰 의미를 지니지 못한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옳은 말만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여전히 또 여전히 괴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하면 옳은 말을 덕스럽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진짜 문제고 고민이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 옳은 말을 덕스럽게 할 때 비로소 관계가 새로워지고 건강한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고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능력, 은혜, 그런 새로운 관계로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도 어떻게 하면 옳은 말을 덕스럽게 할 수 있을까? 지금 당장의 아픔, 지금 당장의 갈등을 피하고 지금 당장의 슬픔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로 넘어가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특히 사람들이 자주 빠지는 함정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하얀 거짓말에 속는 거죠. 이게 내가 나쁜 뜻으로 한 게 아니니까 라는 이 하얀 거짓말에 여러분 스스로 합리화시켜서 거짓말인 줄 모르고 넘어갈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옳지 않습니다 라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말 안 하는 방법이 뭘까를 생각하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너무 단순하게 쉽게 이렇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 사이에도 그것이 갈등을 주고 아픔을 줍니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고 계속해서 언어에 대한 성경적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진실할 수 있을까, 사람 앞에 얼마나 진실할 수 있을까를 고민할 수 있는 귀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그 진실이 어떻게 덕을 세울 수 있을까, 어떻게 유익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은혜가 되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을 묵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은혜.
때때로 우리가 진실을 말해서 상대가 아파하잖아요. 그러면 그 아픔을 내가 어떻게 같이 동반 혹은 내가 어떻게 같이 그 아픔에 동참할 수 있을까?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때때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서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굉장히 독한 언어를 하셨죠. 사실은 옳은 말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너무나 아픈 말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그 죄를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를 지셨고 그 죄값을 자신이 담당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에서 독사의 자식들이라 라고 말하는 순간, 더 강력하게 말하는 순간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계획은 뭡니까? 그 죄를 나한테 다오. 그 악을 나한테 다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이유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사실적 언어를 말하는데, 진실을 말하는데, 옳은 말을 하는데, 그런데 이것이 도저히 돌려서 말할 수 없는 옳은 말이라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때는 예수님처럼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아픔에, 그 악함에, 그 약함에 내가 동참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지 않으면 여전히 또 문제가 되지요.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때때로 질책하실 때 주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 우리는 때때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를 때가 많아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가 많아요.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몰라요. 우리는 때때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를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현실을 살아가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고 주님을 묵상하고 예수가 나의 길입니다. 이것을 묵상하시고 이 믿음 가운데 살아가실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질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안 가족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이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룩한 삶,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열납되는 놀라운 삶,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